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모드 중 하나인 듀얼 모드가 나왔는데, 듀얼 모드 아시죠 여러분들? 일 대일이기 때문에 맵 이름처럼 지면 변명 금지예요. 실력으로 밀린 거죠 그냥. 아무튼 요 듀얼 모드를 오늘 최근에 나온 brawler 중 가장 개사기 삼 인방 그레이, 맨디, 체스터 요대로 달려볼 건데, 그레이는 일단 그냥 일 레벨로 그대로 실력만 장착해서 달려볼 거고요. 어, 뒤에는 좀 만렙짜리 말도 안되는 어, 개사기 brawler 두 개 깔아놨습니다. <laughs> 일단 목표는 그레이로 삼 킬, all kill 하는 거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가자! 자, 일단은 그레이 일 렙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몇인지를 좀 봐야 되거든요. 데미지가 굉장히 약할 거라서 저 보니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대포카드를. 자, 일단은 어우야, 보니도 좀 무섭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어, 야, 무빙, 야, 무빙 애들 왜 이렇게 좋아 다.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어, 그레이 한 대 때렸는데 몇, 몇 달았냐 지금 체력이 이거 천백육십이란 뜻인데 지금. 잠깐만 때려주고 천백육십. 와, 야, 이거 어떻게 잡냐 보니를 이러면은. 이거 잠깐만, 본, 보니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냐? 와, 잠깐 이거, 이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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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야금야금, 야금야금 때려가지고, 오케이, 야금야금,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자, 보니, 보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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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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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거거든. 와, 이거 몇 대를 때려야 죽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 컷했고요. 자, 미스터 피. 자, 이거, 어우, 야, 이거 궁 채워주면 진짜 아작나. 야, 궁 채워줬어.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야, 이거는, 이거 쪼꼬미도 잡을 수가 없는데, 잠깐만, 큰일 났죠, 여러분들. 와. 어우, 야, 잠깐만, 야, 쪼꼬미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야, 이거. 야, 잠깐, 나 쪼꼬미한테 죽, 쪼꼬미한테 죽겠는데. 야, 잠깐만, 쪼꼬미! 야, 쪼꼬미! 와! <laughs> 아, 안되겠다. 이거는 그럼 맨디로 어, 필살기 써야겠다. 자, 맞춰주고. 그렇죠? 그렇죠? 오, 오, 야, 궁극기 몸빵. 오, 피해주고요. 일단은 궁극기 깨주고. 오, 저 친구 약간 좀 하는 친구인데, 하지만 제 무빙 앞에서는 어, 장사 없기 때문에. 오케이, 때려, 그렇지, 때려주고요. 때려주고요. 그렇지. 마지막! 그렇지, 마무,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요거거든. 자, 여기서도 자, 바로 그래. 아, 까비. 어, 바로 까비. 오케이, 한 대 맞춰주고. 그렇지. 궁극기 바로 먹이면은 맞냐? 나이스! 아, 궁으로 저격 성공. 아, 확실히 맨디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일단 맨디 꺼내 드는 순간 사기칠 수가 있는 거고요. 오케이. 오, 야, 아프다. 와, 스쳤는데 체력이 삼분의 일이 날아가네. 잠깐만. <laughs> 이거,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니? 자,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독구름이 그래도 좀 올 거거든요. 그렇지. 독구름 올 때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렇게 야금야금 때려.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더 때려야 되는데. 잠깐만. 아, 아, 잠깐. 아, 잠깐. 야, 잠깐. 이거, 이거, 이거 때릴 수가 없다. 잠깐만. 잠깐, 잠깐 때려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야, 잠깐. 이거 피해가지고. 그렇지. 아, 잠깐만. <laughs> 나오면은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 마무리 되죠? 어, 야, 이거 안 돼. 아, 까비. 잠깐, 상, 체스터 궁 뭔지 모르기 때문에 살짝 빠져주고, 나온다 싶으면은 때려야 돼요. 이거 가젯 한번 쓰자. 궁 있기 때문에 가젯으로 안전하게. 자, 나오면은, 아, 잠깐. 아, 아, 잠깐만. 아, 가젯 못 맞췄어. 아, 잠깐. 요러면 궁기 쏴! 그렇지! 나이스! 와, 체스터 체력 회복이었는데 그래도 겨우 궁으로 한 방에 잡았죠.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거, 생각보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멀리서, 멀리서, 그렇지. 멀리서 어, 저격수 모드 해야 되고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죠. 때려주고, 그렇죠. <laughs> 상대방 입장에서 이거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진짜 킹 받겠는데, 오케이. 자, 때려주고, 그렇죠. 그래서 독구름 오죠, 이제? 독구름 오기 때문에 상대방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이제 가젯 한번 쓰고, 나, 어, 잠깐, 아, 가젯 못 맞췄다. 아, 잠깐, 이러면은, 어, 잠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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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가, 어, 어, 잠깐, 궁기, 아, 아, 잠깐만, 와, 잠깐, 와, 죽었다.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우, 야, 이거 체력 회복 쓰고 상대방 갑자기 들어왔는데, 자, 이건 잡았죠? 그렇지. 아, 요거는 또 체스터로 사기 쳐버렸네. 어쩔 수 없다. 오우, 오케이. 상대방 이번에 파이퍼. 아, 파이퍼도 지금 보니까 스타 파워가 있거든요. 두 방 컷입니다. 저 파이퍼한테. <laughs> 어, 피해주고, 어, 가젯, 아, 잠깐만. 가젯 있나? 어, <laughs> 그렇지. 저격수 모드? 저, 저, 저격수 모드? 어, 저격수 모드? 어, 파이퍼도 훨씬 길죠, 사거리? <laughs> 아, 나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건데? 파이퍼를 어떡할 건데? 어, 한, 한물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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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살짝 피해주고요. 아, 한물감 파이퍼를 어떡할 건데? 어떻게 나올 거야, 이거. 맨디 사거리 너무 길어가지고. 야, 이거, 야, 이거, 와, 파이퍼는 죽었다, 여러분들. 이거 파이퍼 어떻게 하냐, 이거, 진짜로. 이거, 이것도 그냥 때려주고, 그렇지. 어, 때려주고. 어, <laughs> 어서 오시고요. <laughs> 공기 바로, 공기, 아, 까비. 천천히 할게, 이거는. 자, 가젯을, 가젯을, 어, 와봐, 어, 어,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어, 그거 던져서 어쩔 거야. 어쩔, 어쩔, 어쩔 거야. 로켓 없는데. <laughs> 꿀잼인데, 여러분들. 자, 이것도, 자, 가젯, 맞, 가젯, 아, 가젯 맞추기 힘드네. 자, 멀리서. 자, 저격수 모드 됐을 때 딱, 그렇지. 아, 까비. 이때, 아, 까비. 아, 이거 은근히 저격수 모드 이용하기 힘들어가지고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근접전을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서 그냥 때려주고, 그렇지. 천천히 붙으면은, 어, 이게 맞아? 오케이. 자, 바로 궁극기 날릴 수 있어요. 궁극기, 궁극기. 그렇지. <laughs> 이거는 예측 못했지? 아, 좋구요. 아, 근데 그레이로 잘해보고 싶은데 쉽지 않다, 여러분들. 아, 지금 상대방 또 버즈면은 그레이로 사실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거든요. 일단 궁을 무조건 채워야 돼요. 궁을 무조건. 아, 근데 이거 독구름 좁혀면 답 없는데, 이거. 일단은 가젯 두 번 피했고요. 자, 이러면은 좀 근접해서 압박해가지고 독구름 올 때 압박해보자, 여러분들. 오케이. 어, 독구름 오고 있고요. 그렇지. 때려, 때려, 피해주고, 그렇지. 어, 잠깐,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마지막, 마지막 한 대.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한 대만. 그렇지. 요거거든. 아, B, B면 에임 대결. 그렇지. B면은 할만하다. 오케이. 오케이. 어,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쩌는 무빙으로, 그렇지. 쩌는 무빙으로, 그렇지. 압박해주고, 그렇지. 아, 이거 궁 있었으면 잡는 건데. 아, 피 살짝 채우고, 그렇지. 상대방은, 어, 이거 딱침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그냥 들어가서 마무리 가능하죠? 오케이. 나이스. 스프라우트는 궁 없으면은 붙을 수가 없어서 약간 힘든데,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한 대 맞아주면서 상대방 방심하게 만드는 겁니다. 한 대 더 맞을까, 이거? 상대방 방심하게. 그렇지. 상대방 방심하게 한 대 더 맞고요. 그렇지. 그렇지. 요러면은 상대방 이제 깜짝 놀랐죠? 들어가서 그냥 바로 마무리해주면 되거든. 야, 와, 야, 몇 번 때려야 죽는 거야. 와.
겨우겨우 그래도 그레이로 all kill 한번 했네요 오늘. 거의 맨디 매드 무비가 되고 있는데 이게 그레이를 잘 쓰고 싶어도 어렵다 여러분들. 일 렙으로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것도 그리프 잡으려면은 와, 몇 대 때려야 되냐. 제 체력이 사천이백오십이니까 못해도 네 방 정도 때려야 어, 그나마 저 그리프가 지금 레벨이 살짝 높진 않은 것 같아서 할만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야야야야야, 야, 와이파이, 야, 와이파이, 이거 와이파이, 슈퍼셀 와이파이, 이거, 야, 잠깐만, 슈퍼셀 와이파이 안 고치니? 잠깐만, 야, 이거 또 때려, 때려주고, 그렇지? 아, 이거 두 대만 더 때리면 잡을 수 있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laughs> 와, 여러분들 그레이 진짜 어렵다. 그레이 맞추는 게 너무 힘들다. 레벨 낮으면 못 쓰겠다. 이거는 근데 맨디로 그냥, 맨디로 그냥 보내버리면 되잖아. <laughs> 그냥 저격수 모드로 쏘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도 멀리서 멀리서 이동해가지고, 그렇죠. 나온다 싶으면은 때려주고 때려주고. <laughs> 야, 콜레트 궁 쓰다 그냥 죽어버리는데, 와, 진짜 이거는 어, 사기다. 이렇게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그렇지. 오, 잠깐만. 그 궁을 궁을 맞춰볼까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오, 맞았다 맞았다. 와, 야, 이게 맞네. <laughs> 와, 상대방도 무빙하다가 어쩌다 맞았어요 그냥. 와, 이렇게 해서 오늘 겨우겨우 일 렙 그레이로 all kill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 그레이까지 만렙이었으면은 이 세 개 brawler로 듀얼 모드 진짜 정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만큼 요즘 성능이 너무 좋은 brawler들이라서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